네, 안녕하세요. 주간 수익률 리뷰 5월 첫 번째 1주차 하겠습니다. 지난주에 이제 연휴가 많았는데요. 국내에서는 해외장 이제 VIP trading 전략 위주로 한번 보겠습니다. 우선 5일 A1 안정형 A1에 대해서 한번 볼게요. 그 주간 중간 점검에서 잠깐 말씀드린 것처럼 첫 번째 그리고 주초 또 월초에 이제 손실로 좀 먼저 시작을 했는데, 뭐 장이 좀 불안해 보이셨을 수도 있고 전략 부분에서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이때 이제 로스 컷이 이제 좀 급락하면서 이제 로스 컷이 한번 나왔고, 그 다음에 이제 매매를 보시면은 이제 profit target 이제 수익 먹고 수익 먹고 수익 먹고 수익 먹고 수익으로 전반적으로 다 끝내줘가지고 지금 성과 분석 잠깐 보시면 그대로 이제 유지를 했다라고 하시면, 이때 이제 좀 최대 손실 구간이 나왔는데 보통 이제 스위칭을 한번 해줘야 되는데 이때 이제 스위칭 없이 이제 최대 손실을 좀 맞았었지만 수익이 이제 차근차근 쌓였죠. 주 계속 쌓여가지고 최종적으로는 보시면은 60tick가량, 거래 횟수는 5번이니까 약 60tick, 60만원 정도 수익으로 마무리했다. 주초나 월초에 이렇게 좀 손실 구간이 나오면 불안해 하실 수도 있는데 일단은 전략에 대해서 이제 좀 믿고 하시는 거고, 또 이 전략 자체가 추세 추정으로 이제 차근차근 수익을 쌓아주는 구조다 보니까 이렇게 아래쪽으로 빠지더라도 차근차근히 해서 결국은 이렇게 위로 올라온다. 누적 수익으로. 그렇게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두 번째 이제 A2 보시면은 A2도 마찬가지로 이제 A1하고 같이 이 손절 한번 맞고 두 번째에서도 손절을 했어요. 두 번 연속으로 손절을 했는데 이때도 뭐 상당히 좀 뭐 불안해 보이셨을 수도 있지만 그 다음에 바로 그 수익을 냈고 이제 횡보 구간에서 이제 스위칭이 좀 있었지만 다시 수익 구조로 계속적으로 쐈죠. 개인적으로 아쉬운 부분은 A2 수익형에서 이 부분에서 이제 좀 약간 좀 견뎌줬으면은 위쪽으로 올라가는 profit target을 쏘면서 좀 더 많은 수익을 얻을 수 있었는데, 요거 같은 경우는 보고서 잠깐 보시면 일간으로 볼게요. 이때 마이너스 내고 이제 뭐 방어 좀 하면서 뭐 10tick 5tick 거의 뭐 이익 없이 가다가 이제 이때 좀 이익 쌓았고, 이때 이익을 한 번 더 쌓고 싶었는데 이익을 못 쌓았죠. 이제 중간에 이제 갑자기 또 급락하면서 반등을 해가지고 요때 이제 그래서 이제 전반적으로는 약 수익으로 40tick가량 이제 진입 횟수가 좀 있으니까 약 수익으로 마무리를 했다. 뭐 보통 생각하시는 MDD 최대 손실 구간 그런 구간이 나타난 건 아니고요. 주초에 기존에 이제 변동성장이 시작되면서 계속적으로 이렇게 올랐죠. 오르면서 요 이제 박스권에 갇히는 모양새를 갖추면서 좀 변동성이 있었으나 요때도 방어를 잘 해서 결국은 A1, A2 모두 약 수익으로 이제 끝냈습니다. A1 같은 경우는 약 50tick, 이건 한 40tick인데 진입 횟수 따지면 뭐 30tick 좀 그 정도 되겠죠. 그리고 골드가 이제 무섭게 이제 올라왔었죠. 이제 뭐 따져보면 골드 같은 경우는 여기서부터 한 뭐 700tick 가량을 위로 이제 솟은 다음에 횡보 구간에 이제 갇히는 모양새인데, 이 부분에서 이제 저희가 한번 보시면 연결로 보다 보니까 약간 주초에 손실로 이때부터 시작했어요. 손실로 시작하고 이제 세 종목 전부 다 이제 손실로 시작하다 보니까 월요일 날쯤에 이제 손실이 커 보일 수 있는데 바로 다음 날 만회를 했고요. 근데 이제 변동성이 이제 끝나고 나서 횡보장에 갇히면서 이때도 이제 스탑 로스를 한번 했고, 이때 약수익을 조금 내면서 전반적으로 골드는 요 부분인데 요때는 10tick, 40tick 정도에서 약 40tick에서 45tick 정도가 이제 손실입니다. 손실. 그래서 세 종목으로 전체적으로 이제 합산을 하면 일단은 약 수익 정도, 수익을 약간 봤다.
매수 신호 발생.
일단은 변동성장에서 잘 견뎠고 MDD 구간도 크게 출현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금주에서는 지난주 횡보장에 이은 어느 정도의 추세장이 좀 예상이 됩니다. 현재 골드는 하방으로 물량을 잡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